제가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TMM과 함께 Z세대를 지원해요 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 Z세대를 지원해요 라는 프로그램이 뭐냐 하면 35만의 Z세대 회원이 있는 TMM이 Z세대를 대표하는 팬튜버를 지원하는 프로젝트로 굿즈 제작부터 판매, 배송까지 이번에 TMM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 물품으로 드릴 굿즈부터 제가 도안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지성이 틴케이스 도안을 만드는 건데요. 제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이 도안의 PSD를 날려먹었지 뭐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만든 굿즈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폴라하고 이것저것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짠! 이쁘죠? 이걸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그리고 TMM이랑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TMM이 어떤 곳이냐 하면 통신 판매 및 현장 판매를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온라인 주문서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폼 많이 써보셨잖아요. 그래서 그 일반 폼에 판매 기능을 더한 편리한 입금 폼이에요. 그래서 폴라도 쭉 보여드릴게요. 이게 두 장씩 이렇게 시켜봤거든요. 최대한 최애를 맞춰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멤버들 딱 드리밍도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 이벤트 신청을 여러분들한테 받으면서 그 TMM 폼을 만들어봤잖아요. TMM 기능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파도 판매, 판매자를 위한 파도 판매라는 파는 걸 도와드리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것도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 편리하게 거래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 무료예요. 무료로 되게 빠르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되게 어렵지 않게 그 링크를 공유하기 전에 테스트 주문서라고 있는데 그것도 제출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문서를 주문하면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이렇게 딱 볼 수 있더라고요. 이게 프리쿠라. 아, 이거 만들기 전에 진짜 걱정했었는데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짠! 이게 그 제가 펜이 마음에 드는 펜이 없어가지고 <laughs> 못 그렸거든요. 프리쿠라의 아이덴티티 그 펜으로 낙서하는 거 그걸 못했어요. 구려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봐도 그래도 괜찮아요. 난 이번에 해찬이가 진짜 이쁘게 나온 것 같아. 그리고 TMM이 입금 확인이나 수요조사 참여 상품 등록할 때 있잖아요. 그때 무료 알림톡 전송 서비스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아, 폼 그거 안 됐잖아요. 그 직접 입금하고 보통 판매자한테 얼만큼 입금했다, 그래서 뭐 몇 시에 입금했다 뭐 이런 거 써주는데 무통장 입금되고 카드 결제되고 간편 결제되고 다양하게 결제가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세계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원형 스티커. 여러분 진짜 제가 사죄할 게 있어요. 제가 이걸 만들면서 정신이 나갔었나봐요. 재민이랑 해찬이 위치를 이거 나이 순대로 하다가 바꿔놓았어. 그다음에 이게 틴케이스. 이걸 진짜 제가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지성이 도안을 날려먹었어요. 지성 틴케이스. 와, 진짜 미치겠다. 제노 틴케이스 지성. 짠! 마음 지성이랑 Don't Need Love 제노예요. 어때요? 이쁘죠? 짠! TMM을 사용해서 구독자 이벤트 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상품 등록에 상품 눌러주고요. 상품 이름을 등록해줍니다. 저는 젠포나 구독자 이벤트. 그 다음에 판매 시작일이랑 판매 종료일을 제가 설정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결제를 받지 않으니까 무통장 입금으로 하고 넘어가주고요. 하고 은행명이랑 예금주는 아무거나 쳐줄게요. 그 다음에 배송비도 받지 않으니까 저는 무료 배송으로 체크하고 넘어가 줄게요. 그 다음에 이게 상품 옵션이에요. 저는 이벤트 참여하고 가격을 0원으로, 수량 제한은 한 명당 하나씩만 할 수 있게 하나로 하고 간단한 상품 설명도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상품 설명 칸이 있거든요. 전 여기에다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할 공지사항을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메모인데요. 저는 여기에 유튜브 닉네임하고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적어둘게요. 이러면 이제 다 끝난 거거든요. 저는 이제 상품을 등록해볼게요. 진짜 간단하죠? 짠! 이렇게 제가 올린 상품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분을 다 뽑았어요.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 참여폼을 주문서 목록에 들어가면 이렇게 간편하게 주문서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짠! 한눈에 보기 쉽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판매폼을 처음 만들어봤는데 만드는 것부터 들어온 주문서를 관리하는 게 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당첨자분한테 연락드릴 때도 TMM에 있는 메시지 기능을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연락할 때도 너무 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제가 다음에 뭐 물건, 굿즈 이런 거 판매할 기회가 왔을 때 TMM 폼을 다시 사용할 것 같아요. 너무 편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를 했는데 당첨이 안 돼서 아쉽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소장본으로 이걸 하나씩 더 뽑아놨거든요. 이거 하고 이렇게 스티커 남은 거 해가지고 두 분 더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댓글이나 설명 참고에 제가 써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물품을 당첨자분들께 배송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TMM 폼으로 GS포스트 택배 예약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TMM에서는 반값 택배와 일반 택배 모두 GS포스트와 연계해서 배송을 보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 택배는 여기서 예약하고 바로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반 택배 예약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택배 파업 지역의 거주분이신 분들한테는 반값 택배로 택배를 발송을 하려고 하는데 이 반값 택배가 만약에 반송이 되면은 구매자의 집으로 반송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가격은 10kg까지 1,990원이라고 해요. 이제 편의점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예약했던 걸로 택배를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해놓으면은 무게만 재면은 할 게 없어요. 이제 끝이에요.